사십 총선거가 이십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금 선거판이 급박하게 돌아가는데 지금 국힘한테 상당히 불리합니다. 지금 아주 안 좋아요. 그런 와중에 또 두 가지의 결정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 또 하나는, 하나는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의 호주 대사, 호주 도피 대사로 임명합니다. 이 사건이 하나 터졌고, 황상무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의 횟집칼, 회칼 테러 언급 사건, 국민을 상대로 기자를 상대로 협박질을 했습니다. 사태가 얼마나 급박했던지 한동훈마저도, 한동훈마저도, 어, 이종섭 돌아와라, 돌아와서, 어, 수사를 받아라, 공수처 수사를 받아라, 받아라 라고 얘기했고, 황상무 시민사회 수석에 대해서는 스스로 알아서 거취를 결정해라 라고 압박을 합니다. 아마도 윤석열 대통령이 격노할 사안 같은데요. 어, 굉장히 아끼는 사람들 지금 다 쳐내라고 하는 거니까 도저히 용납이 안 되는 거죠. 아, 제이의 디올백 사태가 터지지 않을까, 아, 그렇게 심하게 또 한번 싸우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자, 선거 판세 얘기가 길어졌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격전지 세 곳 한번 볼게요.
구도가 된 지역구 세 곳의 여론을 살펴봤습니다. 먼저 서울 종로 후보가 확정된 뒤 처음으로 여론조사를 했는데 여기부터 여론 읽어주는 기자 여기 이공이사의 유정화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서울 종로 삼자 구도죠 지금.
서울 종로는 감사원장 출신 국민의힘 최재형 의원의 지역구입니다.
최재형,
더불어민주당은 고 노무현 대통령의 사위 곽상언 변호사를 단수 공천했고 개혁신당의 금태섭 전 의원까지 출사표를 내면서 삼자 구도가 됐습니다.
음, 곽상언, 금태섭.
제이티비씨는 여론조사기관 메타보이스에 의뢰해 지난 십일일부터 십이일 이틀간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서울 종로의 가상대결 결과입니다. 민주당 곽상언 후보는 삼십구 퍼센트, 국민의힘 최재형 후보는 삼십삼 퍼센트로 오차범위 내에 걸쳐 있습니다.
아, 삼십구 좋아요. 삼십삼, 육 퍼센트 차이.
개혁신당 금태섭 후보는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 가상 대결이 중요합니다.
당선 가능성에선 곽 후보와 최 후보가 삼십삼 퍼센트로 동률이었고 금 후보는 이 퍼센트였습니다.
금태섭 사 퍼센트. 이 당선 가능성 무시하면 됩니다.
거대 양당, 즉 원내 일, 이당 후보의 우세가 확인된 셈입니다.
무시하시면 돼요.
주민들은 변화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좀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시설에 대해서도 많이 고민을 해주는 뭐 사리사욕을 챙기는 후보보다는 지역을 좀 더 관심 있게 생각해주는 후보.
제삼 정당에 대한 곱지 않은 시선도 있었습니다.
또 이제 편가를 의해서 거기 세력에 밀려서 나와서 내가 이제 따로 창당을 하겠다든가 어떤 뭐 명분도 없고 정치 도의상에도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서울 종로에선 정부 지원론과 견제론이 오차범위 내였고 제삼 지대 후보가 당선돼야 한다는 응답도 십구 퍼센트에 달했지만 실제 지역구 후보 중 누구를 찍겠냐는 질문에선 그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대신 이 지역 비례대표 지지율은 조국 혁신당이 이십일 퍼센트로 오차범위 내에서 민주당보다 오히려 높게
아, 대단하네요. 이십일 퍼센트면 이십일 퍼센트.
나타났습니다. 보도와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제이티비씨 유정화입니다.
탈당 사태가 잇따르면서 생긴 이 삼자 구도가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역시 삼자 대결이 펼쳐지고 있는 경기 부천을과 용인갑 살펴보겠습니다.
<laughs> 서른 나왔네요. 서른.
현역 하위 평가에 반발하며 민주당을 탈당한 오선 설훈 의원은 구에서 십 퍼센트, 반도체 벨트를 강조한 양향자 의원은 사 퍼센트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어서 배양진 기자입니다.
반도체 클러스터가 조성되고 있는 경기 용인갑에선 경찰 출신 이상식 민주당 후보와 윤석열 대통령 검찰 사단의 막내 찐윤 이원모 국민의힘 후보가 검경 대결을 벌이고 있습니다. 제삼지대 개혁신당은 고졸 출신 여성으론 첫 삼성전자 임원에 오른 양향자 후보를 공천해 반도체 벨트 승부를 노리고 있습니다. 제이티비씨는 후보 확정 후 처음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조사 결과 이상식 민주당 후보가 사십삼 퍼센트, 이원모 국민의힘 후보가 삼십 퍼센트, 양향자 개혁신당 후보가 사
자, 사십삼 대 삼십사 퍼센트. 자, 배신자의 말로는 처참했다. 이원모는 어, 윤석열이 가장 아끼는 후보죠. 어, 윤석열이 중매까지 서줬어요. 그 강남에 에, 그 한방병원이 있습니다. 자, 그 자생 한방병원 원장의 딸하고 결혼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직접 중매까지 서줄, 서준 특수부 검사 어, 윤석열의 완전히 예, 직계 라인입니다. 가장 아끼는 후배죠. 여기서 완전히 눌러버리네요. 이상식 후보가. 정말 여기는 이제 부산 경찰청장 출신입니다. 자, 경찰 간부와 아, 검찰과의 싸움이죠. 배신자의 말로는 처참했다. 사 퍼센트.
퍼센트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투표를 꼭 하겠다고 밝힌 사람들 사이에선 격차가 더 컸습니다. 보수 정당이 내리 삼 연승을 달린 곳이지만 현재 선거 판도는 정부 지원 삼십일 퍼센트, 정부 견제 사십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오선 현역 설훈 의원이 민주당을 탈당해 출마를 선언한 경기 부천을에선 두 친명 인사가 민주당 공천장을 놓고 경쟁하고 있습니다.
설훈 어떻게 됐을까요? 한번 보시죠. 어,
이재명 대표의 오른팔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의 변호인 출신 김기표 후보와 대결할 경우 서울 서초을에서 전략 재배치된 박성중 국민의힘 후보를 오차 범위 밖에서 앞섰고 이 대표의 경기도지사 시절 경기도의원을 지낸 서진웅 후보의 경우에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처참하게.
이 지역구에서 내리 삼선을 한 설 후보는 지지율이 구에서 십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삼자 대결 해도 안 돼요.
부천을 지역구 주민의 선거 인식 역시 정부를 견제해야 한다는 의견이 사십구 퍼센트로 정부를 지원해야 한다는 의견 이십칠 퍼센트에 크게 앞섰습니다.
보니까. 아마, 아마 해도 민주당 후보한테 안 됩니다. 지역적으로. 부천을은 뭐 이거 야당 지지가 워낙 셉니다.
제삼지대 후보가 당선돼야 한다는 인식은 각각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였지만 정작 출마한 후보들은 그에 훨씬 못 미쳤습니다. 선거가 가까워질수록 거대 양당의 경쟁 구도가 선명해지면서 사표 방지 심리가 작용하고 있는 걸로 풀이됩니다.
자, 제이티비씨 메타보이스 어, 십일 일에서 십이 일 사이에 펼쳐진 겁니다. 이게 이제 오백 샘플 이상을 조사했기 때문에 상당히 정확한 조사입니다. 정확한 조사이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어요. 이건 신뢰할 수 있다 상당히. 그래서 야당이 압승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서울 수도권은 완전히 서울, 경기, 인천까지 완전히 야당, 민주당 표밭입니다. 국힘당이 힘도 못 쓰고 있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국힘당 지지하는 게 이상한 사람들 아니에요. 완전히 폭망인 거죠. 충청도하고 특히 충남하고 부산 쪽만 넘어오면 윤석열은 탄핵됩니다. 제가 이백 석 이상 확실히 나옵니다. 국민들 지금 막 벼르고 있어요. 투표일을. 사월 십일일 투표일만 손꼽아 기다립니다. 제 주변에서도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심판하겠다. 이번에 끝장내겠다. 아주 펴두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대로 한번 어, 그 본때를 심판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도록 합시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월 십일 총선거 참여합시다.